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김문수랑 허경영이 찍은 사진 돌리더니 이젠 이재명 대통령이 허경영 사면한다고, 네, 망상 잔치를 벌리는 거죠. 이게 허경영 신도 또는 허경영 지지자로 보이는 이런 인간들이 계속 이런 짓거리들을 하는 거죠. 정말 기가 막힙니다. 네, 저는 이렇게 허경영이 김문수 이 후보하고 찍은 사진들을 이렇게 보냅니다. 이렇게. 그리고 뿐만 아니라 김문수 후보가 이렇게 허경영에게 고개를 숙인 듯한, 네, 이러한 사진들, 네, 이러면서 이제 과시를 하는 거죠. 여기도 보면은 김문수 찍은 사진을 허경영이 들고 있죠. 네, 그래서 이렇게 이런 사진들을 통해서 마치 김문수가 이 허경영 편인 것처럼 아주 호도를 하는 게 아니냐, 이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어요. 뿐만 아니라 저는 이 허경영 비서실장, 네, 이 허경영의 비서실장인 김기봉이, 네, 이 김기봉이가 김문수, 네, 김문수 형님과 좌빨 민주노총 해체 문제로 경사로 집무실에서 기업 살리는데 정신 없으니 또 이렇게 하면서 김문수 이 후보랑 이 허경영 비서실장 김기봉이가 찍은 사진, 그리고 이 김기봉이는 조폭 두목으로 알려진 이 김태촌, 네, 김태촌과 찍은 사진을 이렇게 또 보내기도 하고, 네, 이러면서 본인이 윤석열 이 본부, 윤석열의 이 대통령 후보 시절 때에 이 조직본부에서 노대홍 선임 특보를 했다. 네, 이런 거. 그리고 본인이 이제 허경영의 비서실장이다. 네, 이러면서 이런 사진들을 보내왔어요. 그런데 요즘에는 이제 결국에는 김문수 후보가 떨어졌어요. 네, 떨어지니까 이자들이 요즘에는 이재명 대통령은 허경영 신인님의 길을 여시는 분이시다, 이렇게 또 이런 걸 또 보냈어요. 좀 기가 막히죠. 네, 그러면서 네, 이재명 대통령은 허경영 신인님의 길을 여시는 분이시다. 네, 이렇게 하면서 저에 대해서 아주 또 쌍욕을 보낸 또 그런 내용들이 있는데 참 기가 막힙니다. 그래서 이자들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뭐 허경영을 사면할 거다, 뭐 이런 정체불명의 인간들이 또 그런 소문들을 퍼뜨리는 거죠. 정말 어처구니가 없는, 네, 그런 자들이다. 네. 이 반성이 안 되고 현실 감각이 전혀 없는 거죠. 네, 지금 정명석이에 대해서 이재명 대통령이 사면을 해줄까요? 네, 윤석열 전 대통령이 정명석이 갇혀있을 때 그거 사면을 해주겠습니까?
네, 이재록이 사면해주는 대통령 봤나요? 이재록이 결국에 감옥에 있다가 잠시 형집행정지로 나왔다가 사망했죠. 네, 결국에는 이 반사회적 사이비 종교들은요, 한번 잡혀 들어가면은 나오기 힘듭니다. 근데 이 허경영이가 결국에는 사면된다. 그래서 이제 허경영이가 출마를 한다. 이 네 번째 출마하면은 당선된다. 또 이렇게 또 허경영이가 세계 황제가 되고, 그리고 허경영이가 완전히 세계를 통일할 거다. 이렇게 떠드는 자들이 있는 거예요. 정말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허경영은 계속해서 네, 이 하늘궁 공지문이다 해가지고 또 이렇게 계속 올리고 있어요. 정말 기가 막힙니다. 네, 그래서 본인이 이제 풀려날 거다. 곧 풀려날 거다. 뭐 이런 식으로 또 이 망상을 심어주고 있는 거죠. 네, 그러나 절대로 풀려날 수 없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D- 검찰 구속 만료가 D-6일, 그러니까 이제 D-5일로 가고 있는데, 네, 절대로 이 5일 후에도 이자는 이 심판에서 벗어날 수 없다. 네, 이 허경영이가 끝까지 반성적 사고가 안 되는 거죠. 이거 경찰, 검찰 보라고 제가 계속 올리는 거예요, 지금. 경찰, 검찰, 네, 법원 보라고 계속 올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거 보면 이제 허경영 동향을 알 수 있죠, 동향. 네, 언론 방송들도 이런 거 보고 제 유튜브에서 이렇게 방송하고 나면은, 그러면은 또 잠시 후에 보면은 또 언론에서 방송을 합니다. 네, 왜냐하면은 아주 밀접하게 저한테 제보가 많이 와요. 오늘도 이 허경영 관련해서 계속 제보가 오고 있는데 참 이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 결국에는 심판을 제대로 받아야 할 그러한 순간에 놓여져 있는 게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고요. 많은 국민들이 이제 허경영이가 이 구속이 되니까 과거에 허경영에게 이 피해를 봤다라는 분들이 이제 연락이 오는 거죠. 네, 이런 분들이 뭐 증거 자료들도 보내고 그러고 있는데, 네, 이 허경영이 아주 강력하게 심판을 받아야 된다. 이 지금 네, 구속 만료 기간이 이제 6일이 남았으니까 또 난리 법석을 치고 있는 거죠, 지금. 네, 그래서 마치 허경영이가 풀려날 것처럼 네, 떠들어대고, 그리고 이제 많은 이 허경영 신도로 보이는 자들, 그리고 허경영 지지자로 보이는 자들, 또는 정체불명의 인간들이 계속 이 헛소문들을 만들어내는 거죠. 네, 뭐 김문수 후보가 허경영이 인식을 하겠습니까? 그리고 저 김기봉이가 뭐 김문수 후보와 사진을 찍었다 할지라도 김문수 후보가 뻔히 지금 뉴스 돌아가는 거 보면은 저 허경영이 문제가 심각한데 여기에 신경을 쓰겠습니까? 거기에다가 이재명 대통령이 정신 나갔습니까? 네, 이 허경영을 사면하게.
절대로 안 한다. 윤석열 전 대통령도 정명석에 대해서 사면하는 거는 안 하죠. 국민들한테 뭇매를 맞죠. 뭇매를. 누가 저런 자들을 사면해 주겠습니까? 이거 허경영이 마찬가지죠. 뭐 요즘엔 또 뭐 무료급식한다 막 기사가 또 올라오고 막 그러는데 사비로 한다 그러는데 많은 그 신도들이 탈출을 했잖아요. 이미 탈퇴를 했기 때문에 진실을 알리고 있는 거죠. 진실. ARS 그리고 후원 계좌가 있다. 그쪽으로 사람들이 후원을 했다. 이렇게 이제 진실을 알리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모든 것들이 감추어질 게 없다. 이 모든 것들은 다 드러나게 돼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김문수랑 허경영 찍은 사진 이게 아무리 돌려도 이제는 국민들이 속지 않는다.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이 허경영 사면한다. 뭐 또 이재명 대통령이 허경영, 네, 아주 뭐 말도 잘 만들어내요. 네, 이런 말들을 만들어내가지고 현혹을 하는 거죠. 네, 이재명 대통령은 허경영 신님의 길을 여시는 분이시다. 네, 이러면서 말을 만들어내고 있는 건데 정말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이 망상잔치다. 네, 망상잔치를 중단하고 빨리 반성과 사과를 통해서, 그리고 허경영 부역자들은 자수해서 광명을 찾는 것이 바람직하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빨리 많은 사람들이 이 폭로를 해야 됩니다. 내부 고발자가 돼서 공익 제보자가 돼서 강력하게 진실을 알리는데 온 힘을 모아야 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